자금 세탁 사건에서 법원은 보석 허가를 했나요? 자금 세탁 사건에서 보석 허가는 범죄의 중대성, 증거인멸 우려, 도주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결정되며 단순한 사건이라도 관련 자금 흐름이나 국제 송금 연계 여부, 피의자의 전과 기록, 사회적 위험도에 따라 보석이 제한되거나 조건부로 허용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보석 청구 시 법원 제출용 의견서와 담보 설정, 주거 여행 제한 조건 등을 전략적으로 설계하고 신속하게 자료를 준비하여 피의자의 신뢰성을 강조하며 체포 후 초기 대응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보석 가능성을 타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해외 연계 계좌나 복잡한 금융거래가 얽혀있는 경우 보석 허가 여부가 사건 진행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전문 변호사의 전략적 조력이 필수적이며 법원의 심리 과정에서 불필요한 논쟁을 최소화하고 조건 준수를 명확히 하는 대응이 결과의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